안녕하세요. 안강숙입니다. 2023년 3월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 소식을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부모 자녀 통합교육이 3월 16일 17시 30분부터 심곡 1주민지원센터 주민사랑방에서 진행됩니다. 인형극을 통해 바람직한 부모 자녀의 역할을 이해하고 부모와 자녀의 소통에 대해 배우고 싶으신 부모 및 아동 가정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3월부터 응급위기관리 사업이 진행됩니다. 응급의료정보카드를 취약계층 주민 대상으로 배급하여 위기 상황을 방지하고 지역사회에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부천시 다사랑 푸드마켓에서 어린이 방문 견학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. 부천시 공공형 어린이집 원아를 대상으로 기부 활동을 체험하고 나눔 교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사회복지사가 직접 주민을 만나 주민의 욕구를 묻고 우리 마을의 자원을 찾는 주민 만나기가 진행됩니다. 주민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. 지역사회 내 소식을 아동의 관점에서 취재하고 신문으로 제작하는 아동 기자단인 해 리포터 기자단이 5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을 추후 공지 예정입니다. 3월에도 복지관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한 달 되세요.